십일 년 전 약속 기억하십니까? 저는 약속을 지켰는데 회장님들은 그러지 못하셨네요. 끝내야지. 전부 다.
드디어 느와르 장르의 한 축을 그은 웹툰 실사화 예고편 이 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어, 왜?
나야, 남기준. 기다린다.
아니, 내가 왜 제일 중요한 인간을 미처 생각 못했지? 응?
딱 봐도 좋은 차 뒷좌석에 앉아 비싸 보이는 시계를 차고 거만하게 전화를 받는 남자 심성원.
아니, 내가 왜 제일 중요한 인간을 미처 생각 못했지? 응?
극중 심성원과 전쟁을 치르게 될 주인공 남기준 역을 배우 소지섭님이 맡아주셨습니다. 이 남기준이라는 이름만 듣고도 벌써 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천이십일 년 느와르계의 레전드 웹툰 광장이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돌아옵니다. 워낙 레전드로 뽑히는 웹툰이라 기존의 많은 팬들이 이 소식을 듣고 심쿵했죠. 이걸 진짜 실사화한다고? 기대는 컸습니다. 하지만 이월 사일 미리 보기가 공개되었을 땐 분위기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기대했던 만큼 실망이 크다라는 거죠. 아니, 대체 왜 그런 걸까요? 광장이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를 기대했던 팬들이 미리 보기 하나만 보고도 기대보다는 아쉬움을 느꼈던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아니, 대체 광장이 뭐길래 이범수님, 소지섭님이 나오는데 기대가 꺾였을까 싶을 겁니다. 그렇다면 광장이 어떤 웹툰인지 먼저 짚고 가야겠죠? 광장은 스토리 담당의 오세영 작가님과 작화 담당 김균태 작가님이 함께 만든 느와르 액션물로 이천이십 년 구월에 본격적으로 시작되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네이버 웹툰 플랫폼에서 총 육십삼 화로 연재된 작품이에요. 십오 세 이용가였지만 분위기나 내용의 깊이감은 성인 느와르에 가까웠죠. 육십삼 화라는 그렇게 길지 않은 작품인데도 말이에요. 게다가 별점 구 점 구오 점이 말해주듯 매니아층도 두터운 명작이었습니다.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먼저 주인공 남기준은 십오 년 전 조직계를 주먹 하나로 평정했던 전설적인 인물이에요. 모든 상대를 쓰러뜨린 광장결투 이후 자신의 왼쪽 아킬레스건을 자르고 은퇴해 조용히 살아가지만 어느 날 친동생 남기석이 의문의 죽음을 당하면서 다시 주먹을 쥐게 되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동생의 죽음 뒤에 숨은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뭐 사실 웹툰계에서도 그렇고 드라마에서도 그렇고 싸움 이야기가 흔하다 보니까 인기작이 적은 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장만의 매력은 단순하고 뻔한 싸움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컷 하나하나에 숨겨진 상징과 무게감, 무엇보다 흑백 배경 위에 원색을 톡 튀기듯 넣는 연출이 굉장히 인상 깊었죠.
무미건조함 속에서의 날카로운 분위기. 이게 바로 웹툰 광장의 시그니처였고 그래서 많은 팬들이 실사화 소식에 신났던 겁니다. 주인공 남기준의 절름발이 설정 역시 상징적이었습니다. 전설인 것 같으면서도 어딘가 불완전한 캐릭터, 싸움에서는 최강이지만 뭔가 단절되어 있는 것 같은 캐릭터. 이 비정상성과 인간미 사이의 간극이 광장을 특별하게 만든 포인트였죠. 아, 그런데 이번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예고편은 좀 낫지만 먼저 공개된 미리 보기 딱 이 분에서 기대를 꺾어버리고 맙니다. 대체 왜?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분위기 문제. 미리 보기는 뭐랄까 굉장히 세련됐어요. 화면 특유의 느낌도 멋지고 배우진들은 사실상 완벽에 가깝고 그렇다 보니 연출도 당연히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게 문제예요. 너무 깔끔하고 전반적으로 무난하다는 겁니다. 광장은 원래 군더더기도 있고 눅눅한 느낌에 말없이 무거운 현실에서 터지는 불쾌한 긴장감이 매력이었거든요. 지금 영상 속 세계는 깨끗하고 각 잡히고 그렇다 보니 그동안 우리가 봐온 익숙한 장르물과 별 차이가 없어요. 두 번째, 캐릭터의 이질감. 남기준이란 인물은 말을 아끼고 눈빛 하나로 모든 걸 설명하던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영상 속 기준은 뭔가 너무 몰끔한 느낌입니다. 예고편에서 잠시 다리를 저는 모습이 나오긴 하지만 그마저도 여운이 남지 않아요. 왜냐하면 정돈된 액션 때문이에요. 아니 그리고 다수를 상대하는데 원펀치로 해결해버려요. 원작에서 대부분 다수를 상대하더라도 독자들이 몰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원펀치로 보내는 그런 강한 캐릭터, 뭐 예를 들면 마동석 같은 이런 모습 때문이 아니라 제일 먼저 적 단 한 명을 매우 잔인하게 쓰러뜨려 다음은 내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공포감을 조성하거나 현실에서 무기를 든 괴인에게 다가갈 수 없는 것처럼 무기를 들어 자신의 약점 절름발이를 커버하는 기준의 긴장감 넘치고 리얼리티한 액션 장면들 때문이었습니다. 뭐 그런데 실사화에선 상처받은 전설 같지가 않고 그냥 흔한 액션 영화 또는 드라마의 주인공 같은 연기 액션에 가까운 모습이죠. 오히려 최근 공개한 약한 영웅 시즌투의 연시은의 싸움이 더 잔혹해 보여요. 미리 보기에서 남기준을 둘러싸는 심성원의 부하들을 보면 잔뜩 긴장한 모습들, 기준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지만 아이, 그 전설 코앞에서 핸드폰 진동이 울린다고 핸드폰을 바라보는 연출은 <laughs> 조금 물음표를 던지긴 하죠. 뭐 아무튼 미리 보기에 공개만 안 되었을 뿐 충분히 남기준의 잔혹한 모습은 나올 수는 있겠죠? 세 번째, 전개와 리듬의 문제. 웹툰은 느리면서도 잔혹한, 긴장감이 끊기지 않는 리듬으로 전개됐는데 예고편은 단선적이에요. 강렬한 장면들만 모은 듯하고 그렇다 보니 스토리적 깊이감을 느낄 수가 없죠. 실제로 팬들 반응을 보면 이런 말들이 많아요. 이건 그냥 또 하나의 스릴러지 광장은 아니다.
웹툰 특유의 무감정하고 건조한 공기가 사라졌다. 분위기만 복붙하고 메시지는 놓쳤다. 왜 굳이 광장이어야 했는지 모르겠다. 가장 많이 언급되는 건 이걸 원작이라 부르기엔 너무 다르다는 반응이에요. 하다못해 스타일링이라도 따라하지 그랬냐는 말도 나옵니다. 하지만 아직 공개되지 않은 만큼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게 팩트긴 합니다. 사실상 너무 잔인한 장면을 예고편 및 미리보기 등에 사용하기란 조금 무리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중립받고 출연진만으로도 기대할 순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명 한 명 소개해드릴게요. 이범수님과 소지섭님 말고도 남기준의 동생인 남기석 역할을 맡아준 이준형님, 남기준이 속한 주은의 대표인 이주은 역할을 맡아준 허준호님, 과거 기준이 속했던 봉산의 대표 구봉산 역할은 안길강님, 이주은의 아들 현직 검사 이금소는 추영우님, 주은의 영업실장 최성철은 조한철님, 봉산의 후계자인 구준모의 공명님, 다들 각각 필모가 워낙 탄탄한 배우들이라 솔직히 벌써부터 기대를 꺾기에는 좀 아쉽긴 해요. 와, 여기까지만 봐도 진짜 보통 아니다 싶은데 더 대단한 건 특별 출연으로 차승원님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게다가 원작에선 없던 역할인 김기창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만큼 또 새로운 스토리를 어떻게 풀어낼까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광장은 단순히 강한 자와 약한 자의 싸움이 아니라 그 안에는 폭력과 권력의 구조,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불편한 심리가 담겨 있었죠. 그 불편한 심리감을 우리는 좋아했던 거고요. 지금까지 넷플릭스가 보여준 예고편은 그 형식은 잘 가져왔지만 정작 중요한 내용과 정서의 뿌리는 가볍게 건드린 수준처럼 보입니다. 뭐 그렇다고 섣불리 단정 지을 순 없어요. 예고편은 어디까지나 예고일 뿐이니까요. 본편의 감성은 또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친동생을 위해 복수하는 조직에서 은퇴한 친형 남기준이라는 컨셉을 실사화로 표현하면 어떤지 지켜봐야 할 필요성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 시리즈는 과연 웹툰 광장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그럼 그렇지 같은 혹평을 받으며 하나의 원작이 아까운 영상화로 남게 될까요? 수많은 팬을 보유했던 광장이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는지, 어떻게 새로워졌는지에 대한 진짜 답은 본편이 말해줄 겁니다. 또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그 자체의 퀄리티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조금만 기다려보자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성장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소중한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상 무드써치였습니다.